안녕하세요. 역도요정. <laughs> 너무 오랜만. 안녕하세요. 역도요정 고은입니다. 정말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데 오늘 주제가 바벨로 그기 때렸을 때 고통 해결 방법입니다. 역도를 해본 사람이라면 한 번쯤 겪어보셨을 텐데요. 한 연구에서 인간이 느끼는 고통의 순위가 있는데 출산이 3위고 그 시기 맞았을 때가 <laughs> 4위라고 합니다. 엄청나죠? 어마어마합니다. 저도 중학교 시절, 그러니까 처음 역도를 시작하게 될 때 하도 맞아가지고 운동 도중에 몰래 화장실 가서 휴지를 돌돌 말아서 응급처치를 했었던 적도 있었습니다. 완전 웃기죠? 그런데 이거는 안 당해본 사람은 절대 공감할 수가 없는 게 진짜 정말 아픕니다. 막 멍도 들고 붓기도 하고요. 저도 이런 고통인데 특히 남성분들은 감히 상상도 못할 것 같아요. 제가 그 고통에서 구원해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 바벨로 내 몸을 때리거나 쓸리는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. 이 방법은 99.9% 정확합니다. 자, 지금 무릎과 정강이를 한번 봐주시겠어요? 자세에 따라서 두 가지 상처로 나뉘는데요. 첫 번째, 무릎에 까진 상처, 바벨에 쓸렸다는 거지요. 두 번째, 멍이 들었다. 이거는 친 겁니다. 바벨을 몸에 잘 붙이는 선수들은 몸에 상처가 한 개도 없어요. 그 이유는 치거나 쓸리지 않는다는 이야기가 되겠죠? 자, 그럼 도대체 왜 바벨을 내 몸에 붙이려고 할수록 더 때리거나 치는 동작이 나오게 되는 걸까요? 첫 번째, 어깨에 힘이 들어간다. 어깨에 힘이 들어가는 이유는 바벨을 팔로 붙이려고 해서입니다. 띠, 거꾸로예요. 스타트에서 딱 데드리프트를 시작하게 될 때 하체를 밀어주면서 하체 근육이 써져야지 되는데 어깨가 먼저 사용되면서 자연스럽게 팔꿈치까지 구부러지는 안 좋은 연결 동작이 나오게 되는 거죠. 해결 방법 첫 번째, 스타트에서 어깨와 팔 전체의 힘을 완전히 빼주시고 축 늘어뜨려준다라는 생각으로 스타트를 잡아주셔야 합니다. 제가 이전 영상에 스타트, hang, second top 구분 동작으로 나눴었는데 바닥에서 주머니까지, 그러니까 top까지 오는 그 구간 안에 팔꿈치가 구부러지는 동작이 나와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. 두 번째, 상체가 뒤로 제껴진다.
상체가 뒤로 제껴지는 동작이 나오는 이유는 snatch나 클린을 빨리빨리 하려고만 해서입니다. 안 그래도 스타트에서 무릎이 앞으로 나와 있는데 100% 걸립니다. 안 걸릴 수가 없어요. 무릎에 걸리게 되면은 어떻게 될까요? 바벨이 몸에서 떨어지겠죠. 그 떨어진 바벨을 다시 내 몸에 붙이려고 어디가 쓰여지느냐? 바로 팔이죠. 팔로 다시 갖다 붙이는 동작에서 때리는 동작이 나오게 됩니다. 해결 방법 첫 번째, 바닥에서 무릎까지 끌어줄 때 상체죠. 뒤로 이동이 되는 게 아니라 제껴지는 것이 아니라 그대로 수직으로 끌어주셔야지 돼요. 그러니까 위로 끌어야지 되겠죠. 해결 방법 두 번째, 바닥에서 무릎까지 바벨을 내 몸에 붙여줄 때 쓸릴 때까지 강하게 붙여지는 게 절대 아닙니다. 보통 바벨을 몸에 붙여야지 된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. 왜냐하면 바벨이 몸에 떨어지는 게 옆에서 지도하시는 코치쌤들 혹은 같이 옆에서 운동하시는 분들 눈에도 보이기 때문이에요. 깃털 스치듯이 수직으로 쭉 올라와줘야지 되는데 그게 아니라 이렇게 붙는 거죠. 이렇게 구부린 다리가 내 무릎이라면 스치듯이 이렇게 위로 올라가줘야지 되는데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이렇게 사선으로 안쪽으로 들어가는 거죠. 이렇게 끌게 되면은 바벨이 속도가 붙으려면은 이렇게 붙여서 무릎에 걸리는 동작이 나와서는 안 됩니다. 자, 여기서 정리를 해드릴게요. 바벨을 내 몸으로 때리는 이유는 팔이 먼저 쓰이게 되거나 어깨가 뒤로 제껴져서입니다. 교정을 하기 위해서는 바닥에서 끌어올릴 때 상체가 쓰여지는 것이 아니라 하체가 사용되어져야 합니다. 자, 여기서 주의점은 데드 행처럼 완전하게 다 놔버리는 것이 아니라 숄더 패킹 후에 걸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. 처음엔 snatch나 클린으로 연습하지 마시고 데드리프트로 연습해 주시다가 빈 바로 차근차근 snatch와 클린을 교정해 주시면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. 우리나라 모든 크로스피터 그리고 역도 동호인 분들께서 말할 수 없는 고통에서 해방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